준비됐으면 손 들어주세요. 초는 참 첫 번째 허들을 넘는 순간 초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초가 넘었을 때 스톱이 됩니다. 네, 지금 상당히 빨라요. 네. 네. 잘했습니다. 17초 05. 알렉사 17초 05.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잘했습니다. 다음 도전자 소영경 다음 들어오세요. 소영경 빨리 들어오세요. 밑져야 본전입니다. 처음부터 다 연습 안 한 아이들이에요. 네. 이름이 뭐예요? 알콩이요. 알콩달콩 알콩이. 잠깐 준비돼서 손 들어주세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가자. 하나, 둘, 셋, 가자.
오, 굉장히 빠릅니다. 네네. 아주 빨라요. 네. 몇 초 나올까 궁금하네. 축하하겠습니다. 박수 쳐주세요. 16초 05. 16초 05. 현재 1위입니다. 16초 1위. 박수 한번 주세요. 1위입니다. <laughs> 다음 우리 문부 할 건가요? 네, 문부 준비해 주세요. 문부 들어오세요. 줄 서세요, 줄 서세요. 너무 들어오지 마시고, 들어오지 마, 5명 나가 계세요. 우리 매너를 지켜주세요. 문비 준비되면 손 들어주세요. 준비됐어요? 거의 앞다리를 들고 가는 수준입니다. <laughs> 네, 아주 오늘 출전자 중에서 최연소 handler가 되겠습니다. 네, 아주 잘했어요. 여러분 박수 해주세요. 어우, 너무 이쁘게 잘했어요. 23초 28, 23초 28. 다음 다솜이 나가실 때 상품 받아가세요. 다솜이 준비되면 손 들어주세요. 하나, 둘. 아주 잘 넘고 있습니다. 네, 우리 말피는 옷이 너무 무거운 것 같아요. 옷 때문에 못 뛰는 것 같은 느낌. 아우, 잘했어요. 25초 22, 25초 22였습니다. 박수 쳐주세요. 여러분, 탁구에서 끝나면은 박수 쳐가지고 다음. 네, 설기 다시 이제 정식 게임입니다. 설기 준비돼서 손 들어주세요.
잠시만요. 예, 됐습니다.
준비 하나, 둘.
개를 보면서 뛰어야 돼. 혼자 뛰지 마시고. 이렇게 되면 다시 돌아가요. 넘어가세요. 빨리 다시 넘어가세요. 빨리 신속하게. 네, 뛰어가세요. 빨리 빨리 가세요. 네. 개를 보고 뛰세요. 혼자 뛰지 마시고. 우리 반려견을 이끌고 가세요. 잘했습니다. 25초 83 현재 꼴찌 같아요. 다음 출전자. 생각 설기가 엄청나게 잘할 줄 알았어요, 제가. 근데 지금 꼴찌하고 있어요. 네, 다음 하리 준비됐습니까? 손 들어주세요. 네, 하나, 둘. 좀 빠르긴 한데, 몇 초 걸렸어요? 죄송합니다. 17도 17초 54, 17초 54. 잘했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다음 분. 다음 올라오세요. 아, 이 송입니까? 이 송입니까? 송입니다. 준비됐습니까? 네. 아, 은근 배가 빠릅니다. 아, 지금까지 나온 강아지 중에 제일 빨랐어요. 근데 손은 약간 필요한 느낌입니다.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강아지보다 이거 보호자보다 강아지가 더 잘하는 느낌이에요. 네. 아우, 훈련 너무 좋습니다. 17초 73. 와, 17초. 아, 디오트리. 디오트리 준비됐습니까? 네. 준비됐습니까? 기다려보시고. 찍고. 하나, 둘. 아, 이거 완전히 데리고 가는 분위기입니다. 좀 반칙이 좀 힘든 것 같아요. 15초 91, 현재 1위입니다. 15초 대가 나왔어요. 아, 근데 이거 좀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학대 수준이 학대 수준. 다음, 저 디오트리 좀 끝까지 한 번 하겠습니다. 다음, 손 들어주세요. 자, 하나, 둘. 얘는 지금 하기 싫답니다. 그럼 지금부터 안고 치세요. 그냥 오늘 특별히 봐드리겠습니다. 안고. 네, 완전 가세요. 안고. 안고 한번 해보세요. 거의 같은 수준입니다. 좀 뛰어가세요, 뛰어.
야, 이러다가 1분 넘지 않을까요? 걱정됩니다. 네, 벌써 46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와, 그래도 1분 안 지났어요. 51초 54. 와, 3, 4분 너무 고생하셨어요.